혈세 낭비 현장을 가다 진도포커스입니다. 여기는 버스 승강장 아니고요. 이것은 버스 정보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 모니터에 표시되고 있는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버스 정보 시스템인데 버스 정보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버스가 현재 어디에 있고 언제 도착할지 그런 내용들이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런 광고 내용만 계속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명백하게 광고고요. 이런 교통시설물 이용 광고물은 이거는 허가나 신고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정광류 광고라고 해서 정광류 광고는 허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버스 정보 시스템인데 버스 정보는 전혀 표시되지 않고 있는 혈세 낭비 현장에서 진도포커스였습니다.